예, 안녕하십니까, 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최근 몇 년간 코로나19 영향으로 선박 컨테이너 수가 급감을 했었죠. 근데 이제 중국의 이제 with 코로나 전환 효과나 국제해사기구 IMO 환경 규제 이제 강화가 이제 본격화되면서 최근 컨테이너선이라든지 LNG 이런 친환경 운반선이 계속 수주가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이제 러시아 에너지 의존도를 상당히 낮추고 있죠. 이런 부분들이 국내 조선업에도 긍정적으로 좀 반영이 되면서 실제로 조선업 수주가 지금 살아나고 있습니다. 이런 LNG 추진선의 이제 수주가 증가하게 되면은 LNG 관련 이제 기자재 업체뿐만 아니라 이 조선 기자재죠. 이 후판을 공급하는 철강 관련 기업도 당연히 수혜를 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이 LNG 선박을 비롯해서 가스 수송이 가능한 60인치 장강 기술을 보유한 국내 유일한 기업입니다. 종목은 하이스틸입니다. 하이스틸 같은 경우는 보통 철강이 들어가는 자동차나 이 선박기계 구조물 사업을 영위하는 강관 제조업체인데, 예전에는 그 남북러 가스관 관련주로도 분류가 되던 종목이죠. 그리고 이 매출 같은 경우도 내수를 비롯해서 수출 쪽에서도 상당히 좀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셔야 되는 부분이 이 부분인데, 지금 하이스틸은 이제 극저온용 고망간 이 특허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이 망간 기술이 뭐냐면 이 부분인데, 극저온용 고망간 같은 경우는 보통 이 LNG 운반선이나 LNG 충전소, LNG 터미널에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을 지금 하이스틸이 갖고 있는 겁니다. 지금 신흥국이나 이 필리핀을 보면은 가스터빈이 계속 고갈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제 LNG 터미널의 개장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말씀드린 이 부분 고망간을 이 LNG 터미널이나 운반선, 충전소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주가에 아직 전반적으로 반영이 안 됐습니다. 그리고 좀 보셔야 되는 부분이, 지금 중국이 올해 인프라에 2300조를 투자를 했습니다. 2300조를 투자를 하면서 석탄이나 구리 철강 수요도 이제 엄청나게 증가할 거 전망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확대가 되면은 하반기로 갈수록 철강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이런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매출을 보시면 21년 대비 지금 1,000억 원 가까이 매출도 계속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나 하반기에도 이런 철강 수요가 이제 확대되면서 매출이나 영업이익도 레벨업을 할 수밖에 없겠죠. 지금 차트를 좀 보고 말씀을 드릴 텐데, 지금 주가가 이제 밑에서 조금씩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 주가가 이제 대시세를 내기 전에 물량을 몇 번 정도 털어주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올라갈 종목을 드려도 종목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5% 먹고 팔고 10% 먹고 매도하고 이런 분들이 많은데, 매매를 그렇게 하시면 제가 좋은 종목을 드려도 수익을 크게 보실 수 없겠죠. 제가 종목 같은 경우는 이 매수 타점뿐만 아니라 이 매도 타점 이런 부분도 다 무료로 지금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보이시죠? 그쪽으로 연락 주시는 분들은 이런 정보들 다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이상 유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